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오픈 에이아이 이 샘 올트먼 이 씨이오가 방한을 하면서 이슈가 살아나고 있는 이 에이아이 그리고 로봇 그리고 양자까지. 자, 그러면서 한국 기업과 로봇 협력을 원한다라는 의미 있는 말을 하면서 이슈가 올라오고 있는 이 로봇 관련주 엔젤로보틱스, 이 엔젤로보틱스 주주분들이라면 오늘 제 영상 시청하시고 정보들 그리고 차트 분석까지 가져가셔서 수익 많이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장의 수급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자금도 굉장히 잘 돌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이월 이십일일 장전 보내드렸던 이 티에스아이, 이 티에스아이 종목. 자, 오늘 상승 나오면서 상한가까지 기록을 했지만 물량을 소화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충분히 수익을 안겨줬습니다. 자, 제가 매일 장전에 이렇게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들어간 종목, 급등 나오는 종목들만 선별을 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루에 딱 십 퍼센트다, 십 퍼센트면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처음부터 제가 일확천금 노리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요. 한 주, 열 주 요렇게 소액으로 시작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시도, 시도를 해봐야 결과도 나오니까. 그리고 제가 문자 요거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부담도 없으실 거고요. 하루에 한 번 동료분들 또는 뭐 친구분들과 제가 요 티타임 만드실 수 있도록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여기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로 이렇게 급등이라고, 자, 요런 식으로 제가 급등이라고 해서 저한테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장전 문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일 아침 따뜻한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차트 분석 그리고 정보들 그리고 다음 대세 테마까지 제가 핵심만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하시는 모든 일 잘 풀리실 겁니다. 자, 엔젤 로보틱스를 보면은 이슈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떤 종목이든 간에 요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시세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뭐 단기 상승이야 나올 수 있겠지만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요 차트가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으실 수 있고요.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좀 차트를 좀 볼게요. 어, 전형적인 요거 같은 경우는 세력들의 패턴이 보입니다. 전형적이죠? 전형적인 요런 패턴. 자, 정말 정석적인 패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어, 설명을 좀 드리면 일단은 백이십일 선밖에 보이지가 않지만 이백사십일 선 아마 요렇게 돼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요렇게 사백팔십일 선 역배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역배열. 그리고 주봉을 보면은 요거는 이제 금맥 차트인데 요 금맥 차트입니다. 여기 금맥을 그냥 탁 짚습니다. 금맥을 짚습니다. 팔월에 짚고 구월에 한 번 더 짚고 이렇다라는 건 바로 세력들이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갈 준비해 이제 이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역배열의 어, 금맥을 짚었다? 거기에 백이십일 선 돌파까지 대시세가 나오는 시점이다 라고 보여진다라는 거죠. 이렇게 가는 종목들이 정말 크게 시세에 나오는 겁니다. 이거 의료 로봇 관련주인 거는 뭐 아실 텐데 로봇 중에서도 제일 빠르게 적용이 가능한 게 바로 이 의료 로봇이잖아요. 그래서 이슈 나오면 먼저 크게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어, 금맥을 짚었을 때 어, 못 들어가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때 들어가야 되는데 못 들어갔다 라고 하면 어디서 들어가야 되냐면 딱 알려드릴게요. 여기, 여기가 바로 세력들이 매수를 하는 구간이다. 딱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세력들이 매수하는 구간에 이렇게 이렇게 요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가면 충분하다. 그러면 언제든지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현재 백이십일 선 위로 올라오면서 수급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상황에다가 금맥 차트상 어디냐? 저항대를 뚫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차트상으로 봐도 이슈를 봐도 지금 자리에서 급등이 나오든 이렇게 급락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라는 건 뭐 다들 아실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시기고 차트상으로도 중요한 구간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혼자서도 충분히 대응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엔젤로보틱스 핵심 자료 좀 준비해 놨습니다. 여기에 첫 번째 제가 뭘 넣어놨냐면은 제일 궁금해하시고 중요한 바로 요 대시세를 잡아주는 차트 설정이다. 요거 뭐냐?
대시세 잡아주는 금맥 차트 설정 넣어놨습니다. 세력들의 신호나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이 매수 구간은 어디로 잡아야 되는지 요거까지 제가 차트, 금맥 차트 여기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보이시나요? 요것들. 자, 매도 타이밍, 매도 화살표까지 여기다가 다 넣어놨습니다. 그러면 요 금맥 차트 설정 요거만 가져가도 다른 종목들 적용 가능하니까 혼자서 주식하시는 분들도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아직 나오지 않은 이 엔젤로보틱스 이슈들. 자, 엔젤로보틱스 주주분들이라면 정확하게 무슨 이슈들이 남아있는지 요거 무조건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자, 차트 분석을 좀 넣어놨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일봉상 차트 분석을 좀 해놨어요. 그러면서 확실한 이 매수 매도, 요거는 일봉상 매수 매도 타이밍입니다. 요거 제가 넣어놨습니다. 자, 그러면 제 번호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 제 번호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인데 여기로 엔젤로보틱스 말고 엔젤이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 제가 요 자료를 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자료 가져가셔서요. 매수, 이 매도 타이밍 요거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수익 많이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왜냐하면 주식은 결국은 누군가는 잃고 누군가는 딸 수밖에 없는 약육 강식의 세계이기 때문에. 자, 또한 어, 혼자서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 제가 차트 분석이랑 정보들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무조건 들어오셔서요, 확인하셔야 됩니다. 또한 제가 여기 검색식에다가 어, 나오는 종목들을 올려드리고 있는데 요 검색식이 뭐냐면 요거, 요거 있죠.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들, 대시세 종목 하나 정도는 계좌에 넣어 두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시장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 제 연락처입니다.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인데 이 번호로 링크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 제가 어, 문자 하나 좀 남겨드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링크라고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을 방한을 한 어, 샘 올트먼 이 오픈 에이아이 씨이오가 한국 기업과 로봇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하길 원한다라며 한국에 온 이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그동안 업계에서 제기된 이 오픈 에이아이의 로봇 사업 확대에 힘을 싣는 발언이었다라는 것이죠. 최근 새로운 로봇팀을 구성하기 시작을 했으며 관련 특허를 출원하는 것이 곳곳에서 포착이 되기도 했습니다. 다들 오픈 에이아이 하면은 어 뭐 챗지피티 있잖아요. 챗지피티. 이 챗지피티가 떠오를 텐데 이제는 오픈 에이아이에서도 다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구글이나 뭐 현대차, 뭐 자동차 기업들 있잖아요. 이 기업들도 로봇 이 산업에 뛰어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와 로봇 이 콜라보가 이루어지면서 새로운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뭐 사실은 샘 올트먼 같은 경우는 어 미국의 스타게이트 관련해서 제가 볼 때는 뭐 투자랑 뭐 협업 요거 관련해서 어 논의하러 온 걸로 좀 보이긴 하는데 우리나라의 로봇에 대한 이슈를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한국 정부에서도 특허청의 바이오 뭐 첨단 로봇, 이 첨단 로봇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으로 해서 투자가 들어가면서 이 특허청에서 특허가 나올 것을 대비해서 특허 심사관을 늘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로봇 중에서도 가장 빠르게 지금 적용을 하고 있는 의료 로봇, 이 의료 로봇이 빠르게 적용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 어, 다른 분야에서도 지금 적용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뭐 배송이라던가 뭐 스마트 팩토리라던가 점점 우리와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보여지죠. 더 큰 이슈를 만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어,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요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